음.
네, 안녕하세요. 영트립의 발라유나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영트립의 어, 대표 재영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를 너무 많이 해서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셨나요?
음, 어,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셨, 아, 그, 뭐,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또 바꿔보겠습니다. 네, 제가 여쭤봤어요. 네.
아, 많이 받은, 마- 받아야죠.
아, 아직 덜 받으셨구나.
받아야죠. 그렇죠. 이제 일월, 이제 이월 되는 이월이니까, 네, 더 받아야죠.
네. 네. 네.
예,
오늘 딱 설날에 마침에 눈이 펄펄 내렸어요.
음, 맞습니다.
펑펑 내리고.
예. 음,
그래서 이제 굉장히 또 기분이 새롭긴 하더라고요.
음,
저희가 지금 설 당일에 찍고 있답니다, 여러분.
네. 음, 맞아요.
굉장히 아, 훌륭한 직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예, 맞아요. 저도 지금 되게 피곤하죠. <laughs> 새벽부터 일어나서, 어, 차례를, 아니, 차례를 지내고, 어, 바로 지금 이렇게 촬영을 위해서 바로 와서, 어, 지금 이렇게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설 지내고 오셨죠? 네. 음, 네. 네. 아, 정말 저희는 설날에도 쉬지 않고 열심히 찍는 영트립입니다.
음, 음. 어, 유나님이 일이 많이 밀려서. <laughs> 네.
<laughs> 아, 제가 요새 바빠서 출근을 좀 많이 못했더니 일이 좀 많이 밀렸는데, 이제 이월에는 더 열심히 좋은 영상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 첫 번째 소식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첫 번째 소식은 어떤 소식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음, 첫 번째 소식, 어, 음, 당신의 설 연휴를 풍성하게 만들 설맞이 행사.
네. 아, 제목만 들어도 너무 풍성할 것 같아요.
음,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행사를 지금 많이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코로나 상황에서.
어, 왜냐하면은 이제 물론 집콕 문화해서 뭐 그런 설 맞이도 하지만 다채롭게 좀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예.
일단 사진이 너무 멋있어요.
음, 아, 범접할 수 없는, 이, 아, 범접할 수 있는 이야기.
그쵸?
<laughs> 자, 아, 예.
<laughs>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범 접할 수 있는 이야기.
음, 네.
임진년이다 보니까 이제 호랑이를 주제로 이제 많은 행사를 또 진행 중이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께 이제 설날을 맞이해서 이제 어떤 행사를 좀 하고 있는지 좀 정보를 좀 전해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아, 예.
기대되실까요?
어, 예, 지금 굉장히 기대되게 지금 그 기사를 보고 있어요.
아, 네.
예.
표정이 좀 어두우신 것 같아서.
아, 아니, 아니요.
<laughs> 네, 호랑이 보고 무서워서 쫄으신 건 아니죠?
아, 예. 아우, 절대, 절대요.
<clears throat> 아, 목이 잠기네요.
절대요. 예, 곶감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럼요.
곶감 집에 지금 많이 있습니다.
아, 옛날 분이신가 봐요. <laughs> 곶감 얘기를 하시고.
<laughs> 예, 예, 예.
<laughs> 자, 일단은 첫 번째 코엑스 아쿠아리움에서 명절을 맞아서 일월 이십구일부터 이월 육일까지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음, 아, 어, 맞아요.
네.
예.
자, 이제 두 번째 지역이에요.
음,
호랑이와 함께 새해가 왔어, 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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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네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참 이렇게, 아우,
네. 이게 지금 사진이 위에요. 이거, 이게 지금 한국민속촌에서 이제 행사를 맞이해서 포스트를 만든 거죠.
음, 음, 아, 아,
이게 이월 이십일일까지 좀 길게 하더라고요. 한국민속촌 가보셨어요?
어, 그- 가봤는데 잘 기억이 안 나요.
네.
재미없었나 봐요.
아, 저도 어릴 때 가보고 안 가봤는데 굉장히 예전 같지 않게 많은 체험을 할 수 있게끔 테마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외국 관광객이 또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아, 맞아요. 그, 우리나라 입국을 하게 되면 꼭 코스 중에 하나가 민속촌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음, 네.
외국인들도 갔는데 한국인이면 당연히 <laughs> 좀 다녀오셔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
<laughs> 네, 가야죠.
그래서 되게 되게 많이 행사를 하는데 뭐 설비 믿고 세배하기. 여기서 저 임인년 한 해 운세를 전체 토정 비결 또 해주고 올해 복담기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고 중요한 거는 여기에 캐릭터 인형이 있대요.
어, 음, 어, 아, 예.
호야라고. 이름을 호야라고 했나 봐요. 그래서 가족들 동반을 하면은 사십 퍼센트 할인도 해주고 인형도 주고.
음, 아, 예, 맞습니다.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뭐, 호랑이나 관련된 뭐 뜻깊은 행사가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네요.
네. 자, 다음은 어디일까요? 혹시 사진만 보면 어딘지 아실 것 같아요?
아, 유럽 느낌이 나네요.
어, 그렇죠.
음,
유럽 느낌 남죠. 여기 뿌티프랑스 있잖아요.
아, 프티 프랑스.
가평 쪽에 있던가요? 그 근방이 어딘가에?
어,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있었던 것 같은데 가보신 적 있으세요?
음, 어, 영어 마을 비슷한 느낌 아닌가요? 지금 프티 프랑스, 프랑스 마을인가요?
아, 그렇죠. <laughs> 영어 마을이요, 갑자기?
아, 아, 영어 마을이 이런 좀 이국적인 느낌이어서 저 뿌띠 프랑스는 갔던 것 같은데 여기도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아, 그쵸, 그쵸. 푸티 프랑스와 이탈리아 마을, 피노키오와 다빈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테마를 만들어서 이색적이게 만들었죠.
음, 네.
유럽 풍경처럼.
음,
어, 또 이제 보니까 진짜 유럽 같긴 하네요.
그렇네요, 그렇네요.
여기는 어떤 축제냐면 공중 별빛 조명 연출 이벤트를 하는 거죠. 이렇게 보면 이게 막 조명 막 이렇게 달려있잖아요.
아, 예, 예.
이렇게 이제 예쁘게 조명을 달아놓은 거죠. 그러니까 유럽이 이런 조명을 많이 해놓잖아요.
음, 예.
크리스마스 트리도 되게 크게 광장마다 해놓고 이제 그런 거를 좀 따서 이제 유럽 같은 느낌으로 하지 않았나 네, 싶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아, 아주, 아, 참 이렇게 아이디어 좋네요, 진짜로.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은 저녁 일곱 시까지 연장 운영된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다녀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이제 다음은 이제 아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외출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한 이제 설날 맞이 행사예요.
음, 예, 예.
집콕 문화생활. 좀 어울리실 것 같아요, 대표님이랑.
집콕이 하도 많이 해서요.
아, 어, 예.
아, 전 사무실 콕인데요, 사무실 콕.
아, <laughs> 사무실 밖에서 그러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설맞이 특별전.
음, 어, 음, 음,
아, 너무 귀엽네요. 호랑이 마스크 쓰고. 네. 이제 외출이 부담스러운 분을 위해서 이제 뭐 전시, 뭐 이런 역사, 이런 것들을 이제 집에서 볼 수 있게끔 콘텐츠를 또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다른 것들은 이제 짤막짤막하게 넘어가면은 이제 제주 신화월드에서 라이팅쇼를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뭐 파라다이스 리조트 시티에서도 행사를 하고요.
음. 아, 맞네요. 굉장히 많네요.
네, 경주 엑스포 대공원에서, 아, 호랑이가 무섭네요, 얘는.
아,
네, 이제 뭐 판소리 퓨전공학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한다고 하니까 어, 헌혈 동참 캠페인도 있네요.
예. 음,
다채롭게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음, 맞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셔서 네, 설날에 네, 더 다채롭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예. <laughs> 저희도, 아, 저희도 다채롭게 지금 이렇게 방, 설날에 이제 방송을 하고 있죠.
설날에 행복하신 거 맞죠? <laughs> 너무 행복해요.
아, 예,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맞습니다. 뭔가 큰 복을 받, 받는 그런 기분이에요.
아유. 아, 네. 저 지금 복 받고 있나 봐요.
음.
일복을 받고 있나 봐요.
<laughs> 일복이 이번에 터지실 거라고 그 말씀하셨잖아요.
아, 네. 일복도 터지면서, 네.
음,
돈복도 터졌으면 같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자, 이제는 해외로 가볼게요. 이제 국내에 가는데 해외에 굉장히 재밌는 소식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맛있는 소식.
아, 재밌는 소식, 맛있는 소식 아닌가요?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제목을 더 맛있게 읽어주실까요?
아, 예. 뉴욕타임스가 꼽은 어, 여덟 가지 설날 음식은, 그러니까 아시아나 기준인 것 같아요. 설날이니까. 예, 그렇죠.
아, 여덟 가지 설날 음식을 뽑았는데, 자, 우리나라 음식이 있을지 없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음. 아, 예, 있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은 한번 좀 여덟 가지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한류 열풍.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좀만 <laughs> 내려주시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얘는 뭐죠? 어느 나라 음식인지.
어, 어, 지금 다양한 음식들에 계란 들어가 있고, 어, 뭐 태국 음식, 뭐 베트남 음식, 뭐 필리핀 음식들이 또 대표적이죠.
그쵸. 여러 가지가 있네요. 음, 자.
뭐 대만, 중국. 음.
자, 두두 첫 번째 음식입니다.
아, 만두, 만두.
오, 대한민국의 만두가 파리하네.
음. 아, 예.
몇인지 모르겠죠?
음, 만두국 드셨어요?
오, 오늘 아침에 만두국 먹고 왔습니다.
아니요. 아, 예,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마이를 피하고 싶었는데, 아, 피할 수가 없었어요.
음,
비비고가 외국에서 엄청 인기라고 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불티나게 팔린다고.
맞아요. 요새는 유럽에서도 굉장히 또 만두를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어쨌든 자랑스럽습니다.
아, 그 타임스퀘어에서 또 만두를 또 대한민국 음식으로서 이렇게 표기를 해주셨네요.
네.
영광스럽게.
아, 영광스럽습니다.
음.
자, 다음은 또 어느 나라 요리가 있을까요?
아, 또 베이징 덕. 아, 맛있죠.
아, 그쵸. 이제 바삭바삭하니 겉바속촉의 느낌이죠.
오리, 오리구이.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굉장히 맛있는 아주 중국의 유명한 명절 음식이기도 합니다.
배고프네요.
음. 아, 그렇죠. 오리고기 맛있는데요. 음.
<laughs> 자, 다음 나라는 어느 나라 음식이죠?
아, 좀 복잡해 보이네요, 음식이요.
아, 이게 뭐예요?
아, 푸젠면이라고 중국에서 좀 유래된 음식이에요. 그 푸젠성에서 유래된 건데, 대만 쪽에서도 말레이시아 쪽에서 굉장히 화교 사람들, 어, 중국뿐만이 아니라 화교분들이 굉장히 또 즐겨 먹는 명절 음식입니다.
네. 음, 네. 음, 말레이시아에서 이걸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어, 명절에만, <laughs> 명절에만 먹으니까요.
아, 저 말레이시아 명절 때 이제 중국인들이 초대를 해가지고 같이 막 이렇게 뭐 음식을 막 같이 섞더라고요, 얘네는.
네. 음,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런 문화를 같이 했던 기억이 나는데,
아, 푸제면 중국이나 대만 쪽에서 특히 좀 유명한 그런 음식이기도 해요. 예,
어, 근데 되게 맛있어 보이긴 하네요. 되게 여러 가지 새우도 보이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배고프네요.
예.
또, 아, 저 다음 요리 가볼게요.
아우, 어, 이거는 이제 돼지고기 그 구운 요리, 바삭하게 구운 요리기도 합니다.
아, 티코 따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티코인 줄 알았어, 티코.
어, 그러니까 약간 계란도, 계란 아니면 오리도 쓴대요. 그래서 오리나 아니면 좀 더 저렴하게 하기 위해서 계란 반숙 정도를 해가지고 바삭바삭한 그 돼지고기 요리와 그리고 약간 좀 뭐라 해야 되나 반숙하면 좀 맛이 좀 더 식감이 좀 이렇게 뭐는 물렁물렁 하잖아요.
음, 네. 음, 네. 그쵸.
그런 맛에 그 약간 좀 서로 간에 좀 대조돼서 그런 굉장히 유명한 명절 음식이기도 합니다.
뭐, 아, 음, 어.
음, 음.
자, 그럼 다음은 또 어딜까요?
아, 탕위안 중국 요리 또 대만 요리기도 해요.
어, 아, 중국 요리가. 아, 그렇죠.
예, 맞습니다.
중국 대만 뭐 비슷한데 중국 요리가 확실히 좀 많이 나오네요.
맞습니다. 우리 찹쌀떡 같은 거 안에 그 깨 있잖아요, 우리.
아, 깨.
그거랑 좀 비슷해요. 떡에다가 떡 안에 그 깨 갈아가지고 돼지 기름을 많이 쓰잖아요.
네. 아, 네.
깨를 또 돼지 기름 볶아가지고 육즙을 만드는 그런 요리기도 합니다.
음, 네. 아, 맛있겠네요. 얘는 우리가 익숙한 맛일 것 같아요.
아, 맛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자, 다음 요리는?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어요. 음, 아, 제가 읽을까요?
네.
읽을까요? 예.
<laughs> 뭘 읽으실 거예요?
판사, <laughs> 아니, 아니. 아, 제가 좀, 그, 지금 계속 음식만 보니까 자꾸 입안에 침이 고이네요.
<laughs> 먹은 거죠, 그쵸?
음, 판삿 팔라복.
휴지 좀 드려야겠다. 네.
필리핀 요리인데요.
네.
필리핀이 굉장히 맛있는 요리들이 많아요.
어, 그쵸, 그쵸.
네, 음,
필리핀도 또 돼지고기가 워낙 또 유명하니까.
그쵸, 그쵸.
얘는 또 닭고기 요리네요.
맞습니다.
새우인 줄 알았더니.
좀 저렴하게 드시면 새우, 어, 새우도 들어가 있어요.
아, 새우도 들어있네요.
약간 좀 고가, 고가 요리 때 새우가 들어가 있고, 저가일 때는 이제 정말 돼지고기 또는 닭고기만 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네. 음, 역시 고기죠.
맞습니다. 국수도 굉장히, 굉장히 맛있어요. 같이 이렇게 볶아서 비벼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음, 자, 그렇습니다. 자, 다음 요리는 뭘까요?
음. 아, 아, 이거 많이 꼭 드셔보셨을 거예요, 유나님도. 통생선찜.
네, 생선찜 많이 먹었죠.
중국 요리죠. 드셔보셨죠? 아, 고수를 엄청나게 뿌려가지고 참 향이, 어, 샴푸 향이 나는, 맛도 샴푸 맛이 나는.
네. 음, 아, 네 머리에서 샴푸 향이 아니라 생선에서 샴푸 향이 느껴져.
그렇죠, 그렇죠.
뭐 이런 건가 봐요.
그렇죠. 저는 아직도 이 음식은 솔직히 기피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리고 생선은 바싹 구워서 그냥 뭐 찍어 먹는 게 맛있지.
음, 예.
저렇게 조림하고 이러면은 한국 요리 아니고선 저는 모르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쩌다 이렇게 순위 어쨌든 들어가긴 했네요.
음, 예. 아, 역시, 뭐 생선구이가 지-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아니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이제 마지막 요리인가요?
아, 우- 어, 우리도 많이 먹죠, 이거.
어, 맞아요. 저희 이제 설날에 이거 들어왔거든요.
말이에요. 음, 음,
음.
그-
이름이 깨오매싱이에요. 깨! <laughs> 그쵸? 깨에서 나온 그 깨오 이름이 비슷한 것 같아서 뭔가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땅콩 있고, 뭐, 역시, 깨도 있을 것, <laughs> 깨도 있는, 깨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깨는 뭐 깨가 쏟아지면 깨가 뭐가 필요할까요?
음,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 지금 깨 쏟아지고 계시죠? 설, 설날 잘 보내고 계시죠?
깨, 깨 쏟아시고 계시냐고요?
<laughs> 어, 제가 지금 배가 고파서 침이 나와서 발음이 좀 안 되나 봐요.
<laughs> 아이고, 아, 예. 맞습니다. 지금 맞아요. 저희 지금 이렇게 촬영 시간대도 시간이 지금 여러분들은 잘 보이진 않지만, 어, 굉장히 딱 식사해야 될 <laughs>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제 뭐 해외, 그리고 국내에 관련돼서 이제 뭐 설날 음식 관련돼서 설날 행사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께 이렇게 정보를 드렸고요.
네. 음, 네, 네, 예, 맞습니다.
어, 이제는 저희가 이월 일일이잖아요.
음, 예, 그렇죠.
네, 음력은 일월 일일인데 하, 감회가 새롭네요.
아, 저도 좀 감회가 좀 새롭긴 해요.
네.
왜냐면 이제는 정말 이제 새해라고 할 수가 없죠. 이제는 맞죠? 지금 이제 오늘이 지나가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뭔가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쵸. 음.
나태해졌어요.
아, 나태인이세요?
음, 그래서 좀 제 자신을 좀 이번에 좀 다시 새롭게 음, 재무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유나님은 어떠세요?
아, 저요?
음,
저도 이제 한 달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를 정도로 뭐 했는지도 모르겠는데, 이제 이월부터는 저도 이제 가동해야죠.
네. 음, 와, 음.
풀가동해서, 네, 이제 많이 많이 바쁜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유나님은 일월 달에 충분히 바쁘시게 진짜 열심히 하시는 거 보고 저도 솔직히 좀 그거에 대해서 열정을 좀 느꼈는데 어, 더 바쁘시게 할 거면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더 어, 잘하시려고 또 열심히 하시고.
네. 네. 어, 그래야 또 살도 빼고 자동적으로 빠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아, 살 안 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좀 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아, 이거, 아, 라면 어저께도 먹고 자서 이게 또 얼굴이 붓더라고요.
아, 죄송해요. 또 상처받으실까봐.
아, 아니, 아니요. 라면을 끊을 순 없습니다, 이제.
아, 근데 지금 화면이 되게 잘 나오세요.
예. 화면이요?
네.
끊는 게요? <laughs> 그거 어떤, 예, 예.
<laughs> 지금 굉장히, 오늘 굉장히 잘 나와요.
아, 잘 나온다고요. 그 전에 어떻길래 그래 그러신 거예요?
어, 네. <laughs> 그전에는 화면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이제 자, 저희 이제 다음 주에 뵙도록 해, 할게요.
음, 알겠습니다. 아, 또 이렇게 또 불편하게 또 끝날지는 몰랐네요. 그래서 <laughs> 새해, 새해 마지막 날인데.
<laughs> 자, 여러분, 어, 새해 이렇게 좋은 덕담 서로 나누시면서, 네, 설 연휴 내일까지니까 잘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아, 예, 알겠습니다. 우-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아, 예, 예, 보조개.
웃으면 복이 오니까요.
예, 오늘 설 명절인데 아마 좀 며칠 지나고 나서 아마 유나님이 워낙에 좀 그 바쁘셔서 아마 며칠 좀 지나고 나서 이게 업데이트가 될 것 같은데 어, 새해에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어, 설 명절 아주 풍요로운 그런 설이었기를 정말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어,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네, 그럼 저희 이제 마치, 아까, 아니, 아, 저희, 저는 이미 뭐 많이 해서요.
아, 어, 말씀 안 하세요? 네.
저는 자주 저번 주에도 했고, 저번 주에도 했던 것 같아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감사합니다.